이식쿨 가는 주유소에서 기름 넣으려고 잠깐 세웠는데 기름 종류가 아, 호수만 다섯 개입니다. 우리는 구십오 G 드라이브, 구십이 G 드라이브인데 우리는 삼십오 번, 아, 구십오 G 드라이브를 놓습니다. 음. 이렇게 어, 갖다 꽂아 놓고 저기 저, 저쪽으로 가서 어, 사무실에 가서 돈을 직접 내고 오면은 이렇게 기름이 들어갑니다. 아, 바깥엔 주유원이 없어요. 어, 이렇게 직접 손님이 입구에다 갖다 꽂고 저쪽에 사무실에 저쪽 사무실에 가가지고 돈을 지불하면 이렇게 기름이 들어갑니다. 아, 지금 구십오 G 드라이브가 사십육 점 오 솜입니다. 아, 주유소마다 값이 많이 틀립니다. 네, 사십일 솜짜리도 있, 어, 주마다도 틀리고 이렇게 주유를 하는 것입니다.
주마다 달라요.